안녕하세요, 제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블입니다.
저희가 오늘은 특별히 제블의 게스트를 이렇게 모시게 되었는데요. 바로 제블의 입사 문의를 주셔서 면접 후 입사까지 한 다음 벌써 7개월 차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저희 팀 직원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가 오랜만에 올려드리는 영상인 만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귀감이 될 수 있게 좋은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. 먼저 <laughs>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중랑구에 살고 있는 29살 이름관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현재 제블 영상을 보고 입사 지원을 해서 근무한 지 7개월 차입니다.
네, 그쵸. 벌써 7개월 차가 됐는데 우선 영상에 이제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, 먼저 저희가 궁금한 게 있어요. 제블에 먼저 입사 문의를 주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주시게 됐는지.
제가 교육영업이라는 걸 알기 전에 영업직 관련해서 이제 회사 면접을 한 열 몇 군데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. 원래는 제가 이제 작년 말까지 분양상담사로 일했었고, 분양 일을 그만두기 전부터 새벽에 프랜차이즈 맥주집을 한 14군데 정도 이제 청소도 같이 하면서 투잡을 했었어요. 투잡을 하게 된 이유는 작년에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가니까 이 분양 자체가 어쨌든 금리랑 밀접도가 강해서 타격을 되게 많이 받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렇더라고.
네, 그래서 경제의 흐름, 시대의 영향 그런 것 좀 많이 타는 영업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너무 잘하는데, 너무 잘하는 사람인데 저라는 사람도 계약을 못 하니까.
이렇게 잘하는 사람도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도 다 힘들어서 다 같이 그만뒀었고, 그 일이 올 인센 영업이다 보니까 계약 못하면 돈을 아예 못 버는, 그래서 몇 달간 벌어뒀던 돈으로 생활했었고 몇 달 동안은 한 푼도 못 벌었었어요.
아예 영원.
네. 그래서 그게 점점 힘들어지니까 단순하게 시급센 알바, 순수노동 이런 거 찾아서 하게 됐었고요. 진짜 새벽에 남들 잘 때 일하면 정말 힘들고 <laughs> 네, 워낙 강도도 조금 센 일인데 매일 해야 되니까 많이 지쳤죠.
그쵸.
그래서 알바도 사장님이 뽑아주신 분들로 같이 일하게 됐는데, 근데 둘이 일할 때도 진짜 힘들었었는데 알바분들이 이제 갑자기 말없이 안 나오고 그만두고 혼자 해야 됐었거든요. <laughs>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영업직이 다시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도 사무실에서 남들 일할 때 일하고 제가 하는 만큼 잘하면 또 돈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다시 찾게 됐었죠, 영업직을. 늘 뭐 어떤 영업직을 하든 잘했었으니까. <laughs> 네.
<laughs>
전 좀 늘 약간 돈을 많이 벌어야 했어서 진짜 강도가 높은 시급센 알바나 영업직 많이 찾아왔고 해왔었어요. 영업 분야는 그래도 다 분야는 달라도 나름 노하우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, 그리고 사실 조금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싶었어요.
오래 일할 수 있고 평생 직장, 안정적인 일, 이런 회사들을 찾았던 것 같아요. 물론 돈도 분양했을 때처럼 많이 벌고 싶었고요.
그쵸.
예. 그래서 여기저기 열심히 찾았는데 막상 영업을 다시 하려니까 어딜 면접을 봐도 또 무지성으로 전화 돌리고 계약이든 결제든 못 받으면 돈 아예 못 벌고 그런 시스템의 회사들이 대다수니까 너무 불안하더라고요.
그쵸.
그래서 알바몬, 알바천국, 잡코리아 다 검색하면서 열 몇 군데 면접을 봤는데 역시나 늘 해왔던 그런 영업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혹시 유튜브에도 구인구직 관련 영상이 있나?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마지막 카드로 검색을 해봤었는데 그때 제가 검색한 게 안정적인 영업직, 영업직추천 그런 거였거든요. 그때 발견한 게 제블이었습니다. <laughs> 이제는 상사분이 된 이제 민선 팀장님 비롯해서 직원분들께서 엄청 밝아 보이고 또 교육 영업이라고 하니까 뭔가 있어 보이고 온라인 마케팅 재밌겠다 이런 생각 여러 가지 좀 긍정적으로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입사 지원하시고 나서 면접이 이제 결정되고 실제로 회사에 딱 면접 보러 오셨을 때 그 첫인상의 그 느낌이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. 사람도 그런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
아, 네. 처음 면접 보려고 사무실 들어왔을 때 와, 크다 약간 이런 느낌? 아, 제가 분양했을 때 컨테이너에서 일했거든요. <laughs> 아, 사람 많다 이런 느낌들? 여지껏 영업을 많이 해봤었으니까 대충 스캔해봤는데 분위기가 <laughs> 이제 그전 영업들과는 뭔가 다른 느낌? 어두운 느낌이나 삭막하고 뭐 치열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밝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
음.
사무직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다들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봤었고요.
음. 어.
이제 그때 면접을 민선 팀장님께서 <laughs> 봐주셨는데 제가 궁금한 게 진짜 많아서 진짜 엄청 많이 질문했는데 <laughs> 어떤 업무 하는지 교육 영업이 뭔지 진짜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고요.
네. <laughs> 네, 그렇더라고요. <laughs>
교육 영업은 제가 진짜 처음이었는데 그래서 궁금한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일 잘하는 사람은 어느 정도 맥시멈으로 벌고 여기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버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. <laughs>
그렇죠. 사실 뭐 회사를 다닌다는 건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건 돈을 벌기 위해서 다니는 거다 보니까 사실 그때 급여 <laughs> 얘기를 거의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그렇죠. <laughs>
돈이 욕심이 많아가지고.
어.
<laughs> 그래서 팀장님 기준으로 다 얘기해 주셨고 이제 팀장님만큼 직급이 올라가고 노하우가 생기고 노력만 정말 열심히 한다면 진짜 안정적으로 이 정도는 늘 받아가고 최고치는 끝이 없는 영업이구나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솔직히 다른 영업직 면접 보면 늘 말은 하는 만큼 번다라고 하지만 그 기준치도 명확하지 않고 목표성도 뚜렷하게 느껴지지 않다 보니까 마음이 끌리지 않았는데 민선 팀장님 면접 시간은 제가 진짜 이 일을 꼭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쵸. 음,
그러고 돌아가서 당장 하고 있던 이제 청소 열심히 하고 또 이 일도 정리해야 되니까.
네. 아, 그쵸.
네.
<laughs>
그래서 살짝 아쉬움을 남기면서 아, 이 회사 들어오는 그 시점에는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.
그쵸. 어쨌든 이제 면접 이후에 저희가 합격 통보 드리고 했었는데 입사를 결정적으로 결심하신 그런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.
아무래도 민선 팀장님이랑 면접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<laughs> 여기라면 영업직임에도 불구하고 오래 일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위를 향해 갈 수 있는 그런 평생 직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컸었죠. 그래서 면접 본 진짜 그 많은 회사 중에서 제일 마음이 끌렸고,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데 여기가 서로 덥고 따뜻한 그런 느낌의 회사이구나 이런 생각이 확실히 받았던 것 같아요.
뭐 어쨌든 이제 신입으로 입사를 하시고 나서 교육 기간을 저희가 거치잖아요. 그쵸. 교육을 받았을 때는 혹시 어땠는지, 뭐 어렵진 않았는지, 혹시 뭐 괴롭히는 사람은 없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기회를 드릴게요. 네.
우선 제가 상사분들을 많이 괴롭혔어요.
<laughs>
진짜 빨리 배우고 싶어가지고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. 교육은 진짜 재밌게 들었어요. 이 일은 생각보다 단순히 대학 과정이 아니라 뭔가 직업적으로도 이 제도를 이용해서 학생분들한테 도움을 줄 게 많구나 이런 생각했고요. 일반 영업회사에서는 단순하게 이 상품 팔아서 내가 돈 많이 벌어야지 이런 생각이었는데, 이 일은 누군가의 인생에 있어 책임을 다하면서 이런 대학 과정뿐만 아니라 국가 자격증, 기술 자격증 이런 부분에도 도움을 많이 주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고, 이제 일하면서 저라는 사람 또한 아는 게 많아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고, 사실은 뭐 생소한 것도 있어서 조금 어려운 것도 있기는 했었죠.
그렇죠.
네.
네.
그래도 상사분들께서 체계적으로 교육을 잘 해주시다 보니까 교육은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교육해주시는 상사분들께서 정말 좋으신 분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 게, 어떤 영업회사를 들어가든 교육을 할 때 회사의 시스템적인 부분 절대 말 안 해주고 세뇌만 시키려는 느낌? 그런데 여기서는 한 분 한 분 교육해주시는 분들한테 개인적으로 회사 얘기도 물어보고 뭐 돈은 얼마나 버는지 이런 거 물어보는데 궁금한 거는 다 해소시켜 주셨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다 알려드리죠.
네, 회사 자체도 청렴하고 밝은 분위기에 서로 이제 도우면서 돈 많이 벌어가는 곳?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죠. 멋있다, 이 사람들.
<laughs> 우리 회사의 되게 좋은 분위기나 이런 부분은 저 또한 진짜 자부할 수 있는 것 같고, 그럼 이 부분은 저희 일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실질적으로 일을 시작하시고 나서 첫 문의를 언제 받으셨는지.
<laughs> 이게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게 안 해봤기도 했고, 이제 당연히 걱정은 했던 것 같아요.
그쵸.
제가 쉽게 말해서 인터넷상에 제 글들을 올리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 직접 연락을 주셔야 하는데, 어쨌든 니즈가 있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셔야 하니까 이게 될까?
그쵸.
<laughs>